사랑에는 유통기한이 있나 보다. 둘이 좋아서 보면 웃고 또 웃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흐르고 흘러 서로 손가락질하는 사이가 되는 것을 가끔 본다. 잘 모를 때는 설레는 느낌만으로 가슴이 뭉클해지고 좋았겠지만 알면 알수록 실망감이 들 때가 있다. 어쩔 수 없다. 기간의 차이만 있을 뿐 사랑에는 유통기한이 있나 보다. 여자들 이상형이 모르는 남자라고 들었던 것 같다. 서로 모를 때가 좋을 때다. 데이트도 가끔 해야 유통기간이 늘어난다. 이혼하려고 결혼하지는 않았을 터인데 이혼율이 너무 높은 이유는 알면 알수록 실망하게 되니깐 그리 되나 보다. 과거에는 왜 이혼율이 낮았나 궁금했지만 우리 사회가 이혼을 죄악시해서 본성을 스스로 억누르며 꾸역꾸역 같이 사랑도 없이 살았는지도 모른다. 세상이 바뀌었다. 혼전순결이라는 말은 이제 거의 사라졌다. 땅 속에 계신 조상들이 보면 기가 막힌 노릇이지만 세상은 더 오픈되어 가고 있다. 류준열 한소희의 만남은 일단 축하할 일이다. 그런데 사랑의 유통기간은 혜리를 만난 기간보다 길 것 같진 않아 보인다. 응팔에서 순박한 이미지의 류준열의 모습을 좋아했던 팬들은 이제 더 이상 류준열을 그때처럼 좋아할 수 있을까?